여러분 반갑습니다. 양평 전원뉴스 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오늘 토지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여주에서도 아름답기로 소문난 대신면에 위치한 정말 이런 숲세권, 진짜 숲속에 둘러싸여져 있는 이런 숲세권의 어, 토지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제가 촬영하는 곳은 본 토지 바로 옆쪽에 있는 이 주택인데, 이 주택처럼 아주 이쁘게 어, 주차장도 만들어 놓으시고 또 나름대로 이렇게 잔디도 이쁘게 깔아 가지고 환경적으로 진짜 숲세권에서 어, 진짜 말 그대로 힐링을 하면서 어, 피톤치드도 많이 받으시고 이곳에서 생활을 하시는 건 어떨까 해서 어, 촬영합니다. 본 토지는요, 경기도 여주시에서도 정말로 아름답기로 소문난 대신면의 숲세권의 남향의 토지입니다. 바라보이는 이쪽 본 토지 앞쪽에 있는 소나무가 있는 저쪽 토지입니다. 지금 이쪽은 이제 옆에 사시는 사장님이신데, 사장님도 참 얼굴이 인자하시고 항상 이런 토지나 주택에 가실 때 주변에 이웃을 잘 만나야 되는데 정말 사람 괜찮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바라보이는 것처럼 아직 개발을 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라 이런 나무들과 그리고 성토를 해가지고 저쪽에는 이제 단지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바라보이는 쪽이 이제 도로가 있는 쪽이에요. 저 앞쪽에 여기서 약 이 분만 내려가면 큰 도로가 있습니다. 큰 도로에서 이제 일로 올라오는 진입로 요 밑으로 이게 사 미터 포장도로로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이 도로에서 바라보이는 이쪽 토지입니다. 본 토지 앞쪽으로 바라보이는 이 전체적인 이 산, 이 임야인데, 이게 상당히 좋은 그 위치가 뭐냐면 이쪽 그 대신면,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는 이제 곡수천을 중심으로 동쪽은 이제 등산면, 그리고 서쪽은 이제 대송면 해가지고 어 구분되어 왔으나 이제 천구백십사 년에 행정구역 개편 때 영곡리 일부를 이제 대신면 계림리로 편입시키고 대송면의 대자와 동신면의 신자를 합쳐서 이게 대신면이라고 합니다. 이쪽 본토지가 이제 바라보이는 이쪽 도로변으로 해가지고 어 좌측에 있는 이 정말 진짜 일 등급 최고의 그 소나무들로 이렇게 이루어진 이 본토지입니다. 본토지 뒤쪽에는 산자락과 앞쪽에는 남향으로 쭉 뻗은 이제 토지는 요건데, 이게 풍수적으로도 기가 좋은 곳으로 주택을 짓고 살면 자손이 번창하는 혈장자리이기도 합니다.
제가 앞쪽에 이제 내려온 쪽, 이쪽이 이제 맨 마지막, 저 집 있는 데가 맨 마지막 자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뻥 뚫려 있는 그 밑으로 소나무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고, 또 좌측편으로 해가지고 이쪽에 어, 주택이 들어설 자리는 지금 두 군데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요 단지 밑에 쪽에 또 한 채가 저쪽에 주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산으로 해가지고 이 본토지 여기 제가 보여드렸고요. 이 본토지 뒤쪽 편에도 또 이렇게 산책로가 되어 있고 진입로 매우 좋고요. 이쪽으로 해서 통해서 올라가는 이쪽 길도 상당히 좋습니다. 무엇보다 제 눈에 싹 들어온 건 이쪽에 바라보이는 이 소나무들입니다. 이 소나무들이 주택을 감싸고 있는다고 생각하면 상당히 그 메리트 있습니다. 진짜 숲세권은 이런 게 숲세권이죠. 이 소나무들과 함께 어, 이 사이에 주택을 지어 가지고 진짜 어, 산림욕을 할 수 있는 주택이 숲세권 주택입니다. 이쪽은 성토가 되어 있는 식으로 해가지고 어, 공사 당시 이쪽으로 해가지고 잘 만들어 놓으셨고, 경계는 이쪽 뒤에 바라보이는 이쪽까지입니다. 어, 뒤에도 전체적으로 분위기라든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쪽 본토지 끝까지 왔습니다. 좌측에는 이렇게 어, 인가 뒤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 뒤쪽에는 전부 다 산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주변에 전체적으로 이 소나무들, 이 울창한 소나무들 사이에 산림욕을 할 수 있는 나만의 주택을 짓는다면 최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본 토지는 어, 이게 어, 지주분께서 사셨을 때 당시의 금액으로 그대로, 진짜 그대로 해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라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곳에서 주택을 짓고 또 진짜 산림욕을 할 수 있는 이런 토지를 구해서 살릴 수 있는 소나무들은 상당히 많으니까 정말로 정원을 이 소나무 밭에서 어, 정원 자체를 꾸며 놓으시면은 환상적인 진짜 view가 나옵니다. 그리고 우측편에는 집이 이렇게 어, 운동장식으로 넓게 해가지고 아주 그 관리를 잘하고 계시는 여기 사장님 집처럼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저 앞쪽은 또 캠핑장에 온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나무 전체가 둘러싸고 있기에 이곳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토지 경기도 여주시 어, 대신면에 위치해 있고요. 어, 평수는 백구십 평, 도로 지분까지 하면 이백 평이라고, 약 이백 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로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어, 보이시는 것처럼 무엇보다 이 소나무가 함께 이쪽에 주택을 지으셔 가지고 나만의 아방궁을 만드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본토지 초급매이고 저희 전원뉴스 항상 전원의 소식을 빠르게 전하는 전원뉴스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